어머나! 다람쥐가 정말, 어, 위로 올라가네. 예, <laughs> 다롱이 봐, 다롱이, 다롱이. 다롱이가 지금, 어? 다람쥐한테 딱 보고 시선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어, 어디로 올라갔지? 야, 가자. 다롱아, 가자, 이제. 다람쥐 갔어. 다롱아, 가자. 가자. 행복이 간다. 네. 여러분, 지금 다롱이랑 행복이랑 산책 나왔어요. 산책 나왔는데 이렇게 밖에 나오면 얘네들이 이렇게 형제지간처럼 착하고 사이도 좋아요. 가자. 행복이하고 다롱이 가자. 아이고, 좋아서 꼬리도 살랑살랑 흔드네. 에, 그래서 뭐 코로나 때문에 아, 산에 이렇게 산책하는 것도 마스크 끼고 해야 되니까 아, 진짜 답답해요. 자, 여러분 지금 <laughs> 자, 다롱이하고 행복이하고 산책 나왔어요. 공원에 산책 나왔어요. 그런데 이렇게 공기가 좋아도 마스크 끼고 아, 산책을 해야 되니까 이거, 이거, 이거 나라도 아니에요, 지금.
저희는 안 찍히겠지요?
<laughs> 안 찍혀요.
예.
마스크 끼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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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자, 자, 좋아? 다롱이 좋아요? 행복이도 좋아요? 아, 산책 나왔는데 이 마스크 끼고 있으니까 진짜 힘들어요. 아, 여러분 그렇지만 힘내시고요. 늘 건강하셔야 돼요. 우리 모두 힘내서 이 코로나 종식될 때까지 아, 규칙 잘 지키고 여러분들 좋은 공기. 어머 어머 어머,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 여기 다람쥐 있어요. 다람쥐. 여기 다람쥐. 어, <laughs> 다롱이하고 행복이가 지금 다람쥐 보네. 어, 어?